구독!
혜리님, 제가 항상 상대 앞마당에 스캔을 뿌려보라고 나갈 때 왜 말하는지 아시겠습니까?
네.
스캔을 뿌려서 그때 저글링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기 위해서.
네.
그래서 마린 메딕이 stim 업그레이드가 되기 전에 위험할 수 있거든요. 저렇게 ling이 많이 나오면 그걸 알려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네.
좋은 시간이었나요?
네.
이제 스캔의 중요성을 아시겠나요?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하나 뭐 배워가면 되는 거니까요.
네.
아하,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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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네. 하하, 들어오세요.
하하, 하하, 하하.
혜린들 초반에 제 오드론을 프로게이머의 오드론을 이렇게 깔끔하게 막았다고? 이야, 혜리님. 너무 잘하셨어요. 오드론 잘 막으셨고, 이제 잘 막았으면은 이제 SCV 두 마리만 잡으시면 돼요.
네. 근데 막아도 막 무슨 본진에서 막 하이브까지 올라가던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하이퍼까지요. 이기면 되죠. 본인이 먼저 러시 가서 죽이면 되죠.
아이고야.
아, 방금 오드론은 대각이라서 막기 좋은 사이즈이긴 한데 잘 막았고.
네.
잘 막으셨어요, 혜리님. 이렇게만 막으면 애니멀 저그한테 절대 안 줘요, 혜리님.
네.
예?
네. 확인.
막말로 지훈님 와도 이렇게 오드론 막으면 절대 안 줘요, 혜리님이. 아시겠어요?
지면 어떡하죠?
아깝겠죠.
네.
이렇게 하면 맞나, 타이밍이?
드론이 나온 거야, 안 나온 거야? <laughs> 모르겠네.
네? 드론 따라가시는 거예요, 설마?
아니요? 맞네. 저기였네. 앞마당이 없었지. 그러면은 나는 나가 있어야지. 혹시 모르니까.
끝나겠구만 하는 거 보니까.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큰일났다, 큰일났다.
빠져서 해야죠. SCV가 길막이 안 됐는데, 혜리님.
왜 이렇게 빨리 와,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레. 아, 이게 진짜 헷갈린다니까. 저게 정찰을 갔던 그건지 뭔지를 모르겠어.
정찰이 저렇게 빠를 수가 없죠, 혜리님.
그죠? 네.
정찰이 빠를 수가 정찰이긴 한데, 그 생각을 해보시면, 혜리님이 도착했어요.
네.
걔가 드론이 나온다. 드론이 나오면
드론이 나온다.
애매하네?
왜냐면은 저거 막 처음에 뜰 때 드론 정찰 엄청 빨리 가지 않아요?
혜리님, 그게 아니죠.
네. 그러면요?
혜리님 두 번째 SCV가 볼 거야. 잠깐만, 일로 오세요. 들어오세요.
네.
아니지, 아니지. 이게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모를 수가 없지. 왠지 아세요? 보세요, 혜리님.
네.
혜리님 barrack 찍고 나가죠. SCV가.
네.
두 번째가. 자, overlord가 1시에 있는 걸 본 순간 혜리님은 상대 위치가 어딘 걸 알아요.
한시.
1시. 아, 1시, 1시 앞마당 좀 전에 봤는데 1시 앞마당 없었어요, 혜리님. 그럼 혜리님이
네, 이거 보고 알았어요. 이 overlord.
이 overlord 보는 순간 본질에서 SCV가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요? SCV가 지금 혜리님, 자, 스타, 혜리님 지금 해야 되는 거 뭐예요?
나가야 돼요.
딱 이 순간 혜리님 해야 되는 거 말해봐요.
SCV 나가야 됩니다. 나가고 마린이랑 홀드를 잡아놔야 돼요.
그리고 그거보다 먼저 해야 될 거는 11시 가던 SCV는 1시로 가야 되고, 나가고 있던 이 SCV는 나갈 필요가 없어요.
네, 갔어요. 네,
어차피 1시에서 선풀이 오는 걸 아는데 이게 나가지 말고 입구 써야죠.
네, 네, 네.
오케이? 근데 혜리님 뭐 하나? SCV 나오질 않아요? 나오질 않아. 절대 안 나와. 왜 와이 혜리님은 지금 오버를 보고도 7시로 보냈거든. 오케이?
아닌데, 나갔는데 느렸을 뿐.
나갔다고요? 근데 왜 SCV 7시로 갔어요? 1시인 걸 아는데.
몰라요.
네. 나오질 않았는데요. overlord를 본 순간 1시 구드론인 걸 알아야 되는데.
네. 또 overlord를 내가 늦게 보지 않았나?
예?
이때 내가 정찰보다는 SCV를 봤나? 언제 봤지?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혜리님 이거 나오다가 비벼지면서 잘 못 세우니까, 그러니까 마린도 이렇게 내려가 있으면 안 되고, 마린이 언덕 위에 서 있어야죠.
네. 음,
왜 다리 그 중간에 밟고 있어요? overlord가 그 SCV가 설 자리에 지금 마린이 가 있잖아요.
네. 마린은 치워줘야 되는데.
당연히 저렇게 가 있으면 안 되고, 그리고 SCV도 저렇게 미네랄 찍어서 나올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몇 개만 무브로 나오면 돼요.
맞아. 네.
그래서
음,
그냥 무브로 나와서 세우면 되거든요. 굳이 저기 미네랄 찍을 필요 없어요.
네.
앞마당 내려올 때.
네.
그리고 이거 마린도 타이밍 좀 봐야겠다.
근데 무브 찍어서 나오면은 맨날 여기서 막 비비적대다가 되게 늦게 나오더라고요, 일꾼들.
그러면은 내려오다가 중간에 무브로 오세요.
네. 아, 네.
도착하기 전에.
네. 하긴.
근데 원래 투온 가로 세로가 구드론이 빨라요, 혜리님.
네.
원래
네.
빨라서
네.
빡세. 그래서 barracks를 150원에 찍는 게 중요하고 마린을 바로바로 찍는 게 중요합니다.
네. 네.
이거는 일단 뭐 길막 자체가 안 돼 있었기 때문에 SCV가 지금 길이 다 열려있잖아요. 저글링 들어갈 길이, 그쵸?
네. 네.
막을 수가 없죠. SCV가 길막이 되려면은 저렇게 미네랄 아래까지 내려갈 게 아니라 중간에 풀어서 내려왔어요. 아래까지 내려가서 지금 아래에서 들어올라니까 비벼져서 못 올라오잖아요. 그쵸?
네. 죄송합니다.
길이 열렸죠. 오케이, 아무튼 뭐 이거는
<clears throat>
뭐 어차피 초반에 아는 법 알았으니까.
네.
예?
네.
됐고요.
하...
우드론, 다드론. 뭐 이거는 기본적으로 막을 줄 알아야 되는 거니까. 뭐 막을만 하지 않아요?
네. 네. 막을 수 있어요.
막을 수 있어요?
네.
오케이. 들어보세요. 저그전도 뭐 해볼까?
음,
저그전은 뭐 이렇게 뭔가 꼭 빌드, 이제 빌드가 그래도 하나 그냥 더블만 하니까
네.
뭐 사실 빌드 배울 건 없는 것 같고,
네.
뭔가 그냥 이런 정찰, 뭐 이런 컨트롤, 그러니까 이런 것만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컨트롤. 네.
그리고 분명히 저그들이 초반, 뭔가 초반 많이 할 것 같아.
음,
찌르기.
찌르기.
뭔가 그냥 무난한 뮤탈은 잘 안 할 것 같고, 오히려 그러면은 너무 혜리님이 오히려 유리할 것 같고,
음,
안 그런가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미친 저그도 가능하고, 미친 저그.
그러니까요. 울트라가 무서워요.
미친 저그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그치, lurker drop, 3cm drop, 이런 거. 이런 것도 쓸 것 같긴 하다.
럴커더라.
Lurker drop. Burrowing?
상대 선 러커면은 구석에 서플 지어서 시야 밝혀야 되는 거 아세요?
선 lurker면은 서플 구석에 지어서 밝혀야 돼요?
저 시야 밝혀놔야죠.
아, 맞네.
그러니까
엔베를 띄워서 볼 수가 없으니까.
선 러커는,
네,
그러니까 lurker drop은 선 러커를 해야 할 수 있으니까.
네,
뮤탈이면은 드랍 못 하잖아요.
네,
그래서 선 러커일 때는 보통 구석에 시야 밝혀놓긴 하죠. 왜냐면 드랍 할 수도 있으니까.
네.
근데 보통 선러커 한 쇼부를 준비하면 아마 그냥 저글링 lurker 뚫기 이게 가장 일반적인 거죠, 혜리님.
음, 네,
근데 뚫기를 안 하고 시간을 준다 그러면 드랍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그거는 나중에 스캔을 뿌려서 본진에 일단
네, 네,
하이브를 갔냐 안 갔냐를 보고,
네,
하이브가 아니면 드랍을 할 수도 있어서
네,
한번 근데 그건 좀 머리가 아플 수가 있겠네. 보통 이제 구석에 터렛도 하나 짓고 이제 랠리 자체를 본진에다 놓거든요.
네, 네,
드랍 할 것 같으면. 왜냐면 바로바로 후속 병력으로 수비할 수 있게.
네,
그러고 이제 러쉬를 나간다든지
음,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일단 들어오세요.
네, 네,
지금 뭐 드랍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네,
혜리님 일단 중요한 건 본인이 딱 초반에 빌드를 하고
네.
쉬지 않고 뽑고 쉬지 않고 찍고
맞아요. bionic은 그게 잘 안 돼요.
그게 중요해요. 제가 봤을 때 뭐 딴 거 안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냥 초반에 정찰 실수 안 하고 돈에 맞게 짓고 뽑고
네,
병력이 모이면 가고
가고,
그런 거를 일단은 실수 안 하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네.
뭐 여러 가지 생각해봤자 어차피 의미가 없을 것 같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많이 많이 생각해봤자.
네.
이기거나 지거나 둘 중 하나죠 뭐. 상대도 똑같아요. 상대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올인하거나. 아, 너무 빨리 쳤. 잘못 지었네. 아니, 잘 지었네. 투베아카는 최근에 써본 적 없으세요, 근데?
어, 썼어요. 상어랑 할 때요.
최근에 언제 상어님이랑 할 때?
네.
그때 말고는 또 써본 적 없어요, 그 다음엔?
썼던 것 같은데.
썼던 것 같다고요?
네. 저 기억이 안 나요.
스폰게임 말고는 저거 좀 해본 적 없어요? 그 다음에?
아니, 공방 했을 때는 근데 공방에서는 그거 해가지고 배럭 더블이요.
뭐요? 했던 말고는 안 했어요, 공방은?
네.
대각이네, 또. 아니네.
어이구야.
내가 봤을 때 두 번째 정찰을 좀 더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네.
굳이 배로 완성된 걸로 가는 건 좀 늦을 것 같아요.
아, 마린 죽는다. <laughs>
뭐 하세요?
뭐 하냐고요?
네.
무섭잖아요. 저, 아니, 이거 마린이 들어가고 싶은데 뭐야.
안 들어가요?
아, 어떻게 들어가요? 이러면 SCV 치워야 되잖아요.
편집 치우고 들어가면 되죠.
그러면은 애들이 오잖아요.
SCV는 몇 개가 나온 거야?
아닌가요?
6개 나온 거예요?
아니, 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닌가요, 이거?
아유, 잘 나왔어요. 그래도 한 5개만 나오세요.
5개요? 네.
5개, 안전빵으로 5개. 원래 4개 게이머들은 4개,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은 4개 나간다 치면, 햇님 안전하게 5개.
네. 네. 4드론일 때는 SCV 2개 빼고 나오고, 9드론일 때는, 근데 그 9드론일 때는 5개. 오케이, 5개. 5개.
네.
네.
두 번째 정찰을 좀 빨리 가자, 그리고.
두 번째 정찰이요?
네.
네. 그냥 14위 나갈까요, 그러면은?
barrack 완성되기 전쯤에
네.
한 14에 나가는 걸로 하죠.
14위요? 네.
14에, 오케이.
알겠습니다.
입구 막는 거는 근데 할 줄 아시나? 안 까먹고. 투온, 저그전.
입구... 투원에서 근데 저거전에서 입구를 막아요?
옛날에 막았잖아요. 팩토리 팩더블 할 때.
네.
기억하시려나?
그거는 앞에다가 SCV 냅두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맞지 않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이랑 그 사이에 SCV 냅두는 거?
그러니까요. 기억하시려나? 기억 못 하시려나?
네. 그거는 알죠? SCV 냅두는 거는.
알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또 모르겠다. 또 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러면 뚫리는 건가요?
네?
이러면 뚫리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막았잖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뚫었네.
네?
아니, 아니, 막았네. <laughs> 아니, 막았네요. 막았네.
네, 막았잖아요.
네. 근데 앞마당을 가져가셨네.
이전 좀.
참. 그래.
음,
3해처리.
빌드, 왜 아카데미 지었어요, 방금?
Barrack이 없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럭만 없는 게 아니라 가스도 없는데요?
네. 그니까요.
실수인가요?
네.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왜 안 지으시는 거예요, 지금?
돈이 없었어요, 아까.
네?
돈이 없었어요.
있었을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진짜 없었어요.
그래요?
네.
어제도 구도는 잘 막으셨네요. 이렇게.
네.
정착 오셨는데 지금 SCV 정착 왔는데.
네, 그 아까 전에 그 세컨 정찰, 아니 그 뭐야, 그 갔던 애 돌려서.
네. 그 방금 100원이 없어서 못 줬다고 하셨는데 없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거짓말이지 1000개.
아니요, 진짜 barrack 찍고 나서 없었어요.
네, 오케이. 거짓말이지 1000개.
진짜예요, 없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보겠습니다. VAR로 확인하겠습니다. 자신 있으십니까? 지금이라도 말씀하세요.
없었습니다.
없었다고요? 없었나요? 있었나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없었던 것 같다고요? 오케이, 1000개!
네. 아닌데, 진짜 없었는데.
맞고, command. 아카데미 찍고, 아카데미 왜 지었냐고 했더니, barrack이 없네 하고, 다음에 타이밍을 봐야 돼.
<clears throat>
150원 넘어서 어째!
뭐가 넘어요?
충분히 지을 타이밍 있었는데도 혜린이 안 짓고 있다 제가 말하고 하면서 지었는데요.
아니죠, barrack을 먼저 지은 다음에 가스를 지어야죠.
뭔가 barrack 짓고 나서 가스 지을 수 있었는데 안 짓고 있다 제가 말하니까 지었잖아요. 혜린님 100원이 됐는데.
아니에요. 그때는 없었어요.
예, 고맙지 1통개.
처음에는. <laughs> 아니야, 처음에는 없었어.
예? 처음엔 당연히 처음 순간은 없었겠죠. 하지만 그 다음에 지을 100원이 됐는데 그때 안 짓고 있다 제가 말하니까 그때서야 불이 나게, 예? 혜리 나게 바로 지금 가스 찍어버렸죠.
<clears throat>
나이스 1통개.
나이스 한 개.